하나님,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또한 다른 이의 입술을 통해서 읽혀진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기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기록하게 하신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이 말씀 묵상할 때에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지혜의 빛을 비추사 깨닫게 하시고 또 깨달은 바에 순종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벌써 이천십육 년이 거의 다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성경 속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오늘로 벌써 서른 번째 사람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또 묵상하고자 하는 인물은 사람은 바나바입니다. 바나바에 대해서 또 약 세 가지, 세네 가지의 본문을 함께 읽고 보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오늘날 또한 우리가 어떤 주의 일꾼 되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묵상하며 또 나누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처음 바나바의 이름이 등장하는 부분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조금 빠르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지금 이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예루살렘에 주를 믿고 따랐던 자들이 이제는 모임을 갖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신약의 교회의 초기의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성찬을 나누는 그 당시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초대교회 사람들은 모였습니다. 그런데 모인다고 될 문제가 아닌 거예요. 모였다고 해서 교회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 공동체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헌신이 필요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게 우리는 imperfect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어떤 공동체가 모이고 그 공동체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또 성령의 충만함으로 정말 이 세상이 다르 보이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근데 그 당시에 경제적인 상황을 보면 먹을 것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었던 사람은 오 퍼센트가 될까 말까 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먹는, 먹고 사는 거에 큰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모였던 사람들 중에 사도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자신들의 직업도 버려두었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또 교회 안으로 온 고아와 과부들, 이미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라 명하셨지 않습니까? 많은 이들이 모였으나 그 가운데 경제적인 여건이 나았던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마음 가운데 나에게 주신 이 물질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이들과 함께 나누어라, 하나님께서 먼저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지 않는가, 그 믿음을 가지고 또 자신들의 것을 교회 앞에 헌신으로 또 헌물로 내놓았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거기에 바나바라는 사람이 가장 대표적인 사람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흔히 앞과 뒤를 잘라서 초대교회가 이랬었다, 그리고 바나바와 아나니아 삽비라 이야기로 연결시켜서 읽기가 쉬운데, 그것이 아니라 초대교회에 그렇게 헌신하고 헌물했던 사람들의 대표격으로 가장 대표적인 예로 바나바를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헌신이 있었기에, 그 헌물이 있었기에 예루살렘 교회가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교회라는 이름을 함께 모였습니다. 모였다고 해서 모든 게 자동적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모일 수 있는 공간이든, 그 공간을 유지하기 위한 기름과 전기든, 그 안에 자녀들을 교육하는 교육의 환경이든, 그냥 주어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헌신으로, 헌물로 교회가 유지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청년의 때에 조금 고민이 있었어요. 어릴 적부터 부모님께 헌금에 대해서는 뭐 너무 철저하게 훈련을 받아서 헌금 내는 것에 대하여 아무런 생각 없이 냈었는데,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제가 번 돈으로 이제 헌금을 내려고 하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낸 헌금으로 교회 유지 정도밖에 안 되는데, 성경을 읽어봤더니 이걸 가지고 빈민을 구제하고 선교하면 훨씬 그게 가치 있는 거 아닐까?
그런 고민을 한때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고민 한 적 여러분도 있으시죠? 내가 내는 거가 지금 당장 다이렉트리하게 배고픈 사람들 먹여주는 것으로 선교지로 쓰여질 수 있다면 좀 더 어떤 그 자부심을 가지고 헌금할 것 같은데, 여러분 뭐 교회 살림살이 잘 모르잖아요. 내는데 이게 소리 소문도 없이 녹아졌다가 이게 내가 낸 것 같지도 않고, 예, 뭐 뻐기려고 내신 분은 없겠습니다만 이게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점차 이제 헌금에 대해서 예, 생각이 그렇게 내가 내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신 분도 있을 겁니다. 저도 예, 목회를 하기 전에 똑같은 그런 고민들을 가졌었습니다. 제가 목사가 되었더니 뭐 바뀌었다, 아, 그런 의미가 아니라 교회를 더 보게 되니, 교회를 더 이해하게 되니 여러분들의 헌신이, 여러분들의 헌금이 교회의 유지가 교회 안에서의 양육으로 또 교회가 또 세상을 향하여서 선교하며 나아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쓰이는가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제가 방금 전에 읽어드렸던 본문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뭐 대대적으로 헌금하고 빈민구제하고 선교했던 게 아니에요. 여기서도 말하면 자기 교회 안에 헬라파 과부들, 히브리파 과부들, 고아들, 뭐 사도들 이런 사람들을 서포트하는 데에 헌금이 주로 쓰였었습니다. 오늘날 같이 건물을 구입해야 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재정의 대부분이 그런 서포트로 쓰여질 수 있었던 것이 지금 우리와 다른 점이지, 결국 공동체 안에서의 헌신이 그 공동체를 유지하게 하는 것이었고, 그 공동체가 유지되는 만큼 그 안에서 예배가 드려지고 그 안에서 신앙이 교육이 되어지고 또 그것이 밖으로 나아가서 선교로 또 세상을 향한 봉사로 그렇게 쓰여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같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를 위해서 하시는 헌신과 헌물이 그것이 더 나아가서 교회의 어떤 서포트, 그리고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게 하는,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하는데 쓰여지고 있다는 것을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항상 모든 일에 예외가 있죠.
교회가 건물 자체에 큰 투자를 하고 아름답고 비싼 건물을 유지하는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처럼 세상 앞에서 교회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것처럼 오해하면서 건물 자체에 너무 많은 경비가 쓰여지고 있다면, 그래서 교육에 대해서 선교에 대해서 쓰여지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건강한 재정, 건강한 하나님 물질에 대한 사용이 아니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교회 직분자들이 깨어서 효과적인 재정의 운영이 무엇일까? 교회를 효과적으로 서포트하는 것, 유지시키는 게 무엇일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공동체 일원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주신 이 재정을 어떻게 귀하게 사용하실 건가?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또한 직분자의 일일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에서도 그런 이유 때문에 직분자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나바의 그런 교회와 교회의 식구들을 향한 헌신을 보았고요. 이어서 또 사도행전 구 장에 또 바나바의 이름이 다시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성경의 본문이기도 한데요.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사울은 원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자들이죠. 잡아 옥에 가두려고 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상처 입었고 핍박받았던 사람들은 사울의 그 변화를 믿기가 어렵겠죠. 그러자 이십칠 절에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바나바가 사울을 만난 거예요. 만났을 뿐만 아니라 그가 한 말을 들어줬던 거예요. 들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한 말을 믿어줬던 겁니다. 그리고는 그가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와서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예루살렘 그 신앙의 공동체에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왔습니다. 내가 만나봤고 내가 들어봤고 내가 보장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이미 초대교회 안에 그의 헌신으로, 그의 신실한 신앙으로 사도들과 모든 교인들에게 인정받던 바나바가 직접 만나고 듣고 그것을 믿어주고 교회 앞에 그를 약속할 때에 사람들이 사울을 받아들이게 되죠. 그리고 곧바로 쓰여지는 말이 사울이 곧바로 예루살렘에서 출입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과 힘있게 변론하니 심지어 그 사람들이 사울을 죽이려 할 정도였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울, 그의 사역의 시작에는 바나바가 있었습니다. 바나바가 그 시작을 열어줬기에 사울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사도로서 사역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이 신실한 신앙인으로 혹은 더 나아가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역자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혼자 그렇게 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혼자 예수님 믿고 혼자 교회 와서 열심히 사역하다가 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가지고 사역자 훈련을 받고 사역하거나 순교자로 나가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바나바 같은 사람이 있는 거죠. 한 명의 바나바로도 안 되죠. 그 인생의 시간 동안에 내가 지쳐있을 때 찾아와서 위로해줬던 그 바나바, 내가 꼭 필요한 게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필요를 채워주셨던 그 바나바, 나를 위해서 기도해줬던 또 다른 바나바, 나의 사역에 함께 일해줬던 또 다른 바나바, 그런 바나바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모습까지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나를 알아주는 사람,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우리는 필요합니다. 반대로도 말해서 우리가 그 누군가를 알아주고 들어주고 이해해주고 도와줄 때에, 그래서 우리가 바나바 역할을 또 감당할 때에 사울 같은 사람이 양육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에 일꾼이 필요하다는 말들을 너무 많이 하지요. 일꾼이 충분하다는 교회는 그 어느 교회도 없습니다. 모든 교회가 일꾼이 필요하다고 일꾼의 부족을 호소합니다. 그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가 사울을 될 만한 사람만 찾고 있습니다. 야, 저 사람, 새로운 사람, 혹은 이번에 뭐 잘된 사람, 은혜 받은 사람, 사울처럼 일할까? 바울처럼 일할까? 우리는 사울만 찾고 있어요. 우리가 바나바가 되어줄 생각을 못하지. 우리가 먼저 찾아가서 만나줘야 되고, 들어줘야 되고, 믿어줘야 되고, 그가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채 그냥 난 가만히 있는데 알아서 바울이 생겨나기를 바라는, 그게 우리들의 착각이지 않을까? 묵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 생각을 주셨습니다. 바울 될 사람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바나바가 없는 게 문제입니다. 바나바가 있으면 하나님은 바울 같은 사역자를 우리 안에서 양육해 내실 겁니다. 우리가 바나, 바울이 될 수는 없어도 우리가 바나바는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성경 한 구절 더 읽자면요. 사도행전 십일 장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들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근데 교회가 핍박을 받고 믿는 자들이 흩어지고 하는 과정에서 다른 지역에서도 믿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곳이 안디옥이었었어요. 그 안디옥의 예루살렘 교회가 그 교회 안에서 잘 훈련된, 이제는 뭐 집사로서 섬길 게 아니라 이제는 목회자로서 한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사람으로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낸 거죠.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그 다음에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바나바가 파송됐어요. 그곳에서 자기가 본 바와 믿는 바를 가르치는데 교회가 참 잘 되네요. 사람들이 모여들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변화되고 교회가 너무 분위기가 좋은 거예요. 이때의 바나바가 그 교회의 머리 될 것을 택한 것이 아니라 그 교회가 더 성장하기 위해서, 더 양육받기 위해서 함께 동역할 사울을 데려옵니다. 그냥 그 마을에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안디옥에서 다소까지 가서 그를 데려옵니다. 그와 함께 공동 목회를 하는 거예요. 이때의 경험으로 바울이 더욱더 복음에 대하여서 복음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을 더 훈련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그레, 어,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선지자와 교사로 칭하고 있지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선교 여행의 첫 시작입니다.
이 여행을 계기로 해서 소아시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터키의 해안과 내륙 지방이 더 나아가서 데살로니가, 또 아테네의 고린도의 그리스 지역이, 훗날에는 더 나아가서 로마 지역으로, 유럽으로, 인도로, 북아프리카로 선교가 시작되는 그 첫 시작입니다. 그 첫 시작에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로부터 안수를 받아 보냄받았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바나바가 이렇게 교회를 목회할 때에 사울과 함께 그를 처음 만났던 사람이고 믿어줬던 사람이고 교회에 소개해줬던 그 바나바가 이젠 사울에게 사역의 기회까지 주고 있는 거죠. 자기 혼자 교회가 이렇게 잘 되었다라고 하는 영광을 누릴 수도 있을 법한데 이것이 내 영광이 아니요, 내가 맺은 열매가 아니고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열매라고 믿었던 바나바는 이것이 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자기가 믿어줬던 저 사람이 더욱더 사역자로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회에 함께 동역하는 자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누군가를 세워준다는 것, 어떤 누군가가 양육되어지게 한다는 것, 어떤 누군가가 더 성숙되어지게 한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기회를 줘야 합니다. 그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줘야 합니다. 우리 아시아와 한국 같은 이런 문화 속에서는 선생님이 자기 밑에 제자를 두고 가르치는 이것이 너무나도 익숙한 문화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양육한다, 다른 사람을 돕는다 할 때도 내 밑에 둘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을 돕게끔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바나바는 그렇지 않았어요. 자기와 같은 자리에서, 어떨 때는 더 그 사람보다 낮은 자리에서, 스텝 어웨이가 아닙니다. 스텝 백이 아니에요. 스텝 다운입니다. 그러할 때 그 사람이 진정한 사역자로서, 책임감 있는 사역자로서 설 수 있는 것이겠죠. 우리가 누군가를 세우기를 원한다면, 누군가가 더 하나님의 은혜로 양육되기를 원한다면, 누군가를 돕기 원한다면 그 사람보다 낮아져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위에 있는 한, 위에서 지시하는 한 그 사람은 양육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바나바와 관련된 본문은 아니지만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고 싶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게 아니라 모여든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말씀하셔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선지자를 돕는 자도 선지자가 상급받을 때에 같은 상급받을 것이고, 의인을 도왔던 자도 의인이 하나님 앞에서 상급받을 때에 똑같은 상급을 받을 것이고, 나의 제자들을 돕는 자는 심지어 그것이 냉수 한 그릇만 될지라도 내가 내 아버지 앞에서 그것을 잊지 않고 말하리라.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제자들을 향한 약속이 아니라 사람들을 향한 약속입니다. 한 명의 귀한 사역자가 양육되어지고 그가 사역을 감당할 때에 그의 사역만이 귀한 것이 아니라 그가 그러게 되기까지 옆에서 도왔던 자들, 기도했던 자들, 믿었던 자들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그에게 똑같은 상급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울만 선교에 놀라운 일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그러게 되기까지 바울과 함께 했었던 바나바나 실라나 마가나 누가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동일한 상급을 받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게 큰 은혜의 약속입니까? 예수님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한 사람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양육되어 가는 과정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도왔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상급을 주실 겁니다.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과정 속에서 그에게 찾아가 복음을 보여주고 말해줬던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열매에 대하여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자녀, 여러분들의 첫 번째 제자는 우리의 자녀이죠. 그 자녀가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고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선교를 위하여 쓰임받을 때에 그 귀한 열매에 우리 부모님들도 함께 칭찬과 상급을 받을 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남을 돕는 것, 남을 세우는 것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것도 우리가 복을 받을 기회입니다. 그 사람만 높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같이 칭찬하시고 상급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부모님 여러분, 여러분의 제, 자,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을 여러분이 낳았기 때문에 양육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양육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제자를 양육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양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장성하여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것을 상상하며 소망하며 그들을 양육하시기 바랍니다. 양육할 때에 위에서 지시하시듯이 아니라 옆에서 친구처럼 오히려 더 스텝 다운돼서 그를 섬기면서 양육할 때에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 양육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가슴에 새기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자 양육의 놀라운 모델을 하나님 우리에게 바나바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교회 안에서 인정받고 칭찬 듣던 바나바. 하지만 그는 그 누구도 믿기 힘들었던 사울을 먼저 만나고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믿어주고 교회에 소개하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사역을 함께 나누어서 그가 더 굳건하고 건강한 사역자로 세워지도록 오히려 밑에서 도왔습니다. 그의 섬김이 하나님 선교의 놀라운 초석을 그리고 그 문을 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선지자와 의인과 제자뿐만 아니라 그들을 돕는 한 명 한 명에게도 동일한 상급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또한 우리의 직장과 우리가 만나는 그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무엇보다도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가 한 명의 제자가 세워지기 위하여 먼저 다가가고 이야기 듣고 믿어주고 도와주고 그에게 기회를 줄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을 한 명 한 명 세워가시고 양육시켜 가시는 것을 보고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